출가를 하기까지 결정을 내리기도 무척이나 힘들고요. 결정을 내렸는데 행자 생활을 하고 절에 갔죠. 그 6개월이지만 그거 버티기도 엄청 힘듭니다. 그걸 못 버티고 아, 난 스님은 못하겠다, 집에 도로 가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무사히 계를 받기까지 그 과정이 험난합니다. 물론 근기가 좋은 사람은 쉽게 이렇게 과정을 이수를 하는데 보통은 중도 하차를 많이 해요. 제가 관찰해 봤을 때는 체력적으로 힘들어서 그만두는 것보다 정신적인 어떤 그런 압박이나 정신적인 외로움, 스트레스, 정신적인 공황, 어떤 정신적인 이런 힘든 거를 못 견디고 중도 하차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조계종의 경우에는 6개월만 행자 생활을 잘 버티면 3위 3인일계를 받고 스님이 될 수 있는데요.